센 언니가 되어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드립니다. 어떤 고민이든 좋으니 나 이보람에게 찾아오세요. 냉탕과 온탕 사이 시작합니다. 오늘의 사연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빠진 사연자분의 이야기네요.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? 어떤 사연인지 너무 궁금하네요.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당황스럽네요. 사연을 보낸 친구가 꿈속에 계속 나오는 잘생긴 귀신 때문에 고민인 것 같은데 무섭진 않겠다. 가위 눌렸는데 귀신이 잘생겼어. 그것도 이동욱 닮았대. 가위 눌릴맛 나겠는데? 오히려 깨고 싶지 않을 것 같아. 그렇지 않나? 뭐 이동욱 닮았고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잘생긴 남자가 막 나오는데 이거는 가위가 눌려도 막 일부러 막 이러면서 막 깨고 싶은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편안하게 가만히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넌 무슨 좋아할 사람이 없어서 귀신을 좋아하고 그러니? 아무리 잘생겨도 그렇지 좋아하는 것까지는 좀. 그렇게 좋으면 뭐 어떻게 붙잡아서 영혼식이라도 할 건가? 아무리 잘생겼지만 그 귀신은 꺼져
꺼져.
해주고 잘생긴 사람 보고 싶으면은 이동욱 사진을 보자. 아니면 요즘 드라마나 영화 뭐 이런 데 잘생긴 사람 많이 나오잖아. 그러니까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근데 영화랑 드라마 보면서 이렇게 잘생긴 사람만 보다 보면은 눈이 높아져서 현실에서 남자 만나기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자제하고 일단 그 귀신은 아니야. 영혼식 외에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언젠가는 그 귀신보다 더 잘생기고 멋진 사람을 현실에서 만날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꼭 정신 차려. 꿈에서 깨야 돼. 오늘은 여기까지. 해피 할로윈!
Like TT, just like TT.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, 너무해. I'm like TT, just like TT. Tell me that you'll be my baby.